소시지, 햄, 베이컨. 맛있지만 위험할 수 있어요. 소시지, 햄, 베이컨 등 가공육을 자주 먹고 있지 않나요? 그런데 이 음식들 너무 자주 먹으면 건강을 위협할 수 있어요. 가공육에 대한 위험사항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가공육에는 질산염과 아질산염 같은 보존제가 들어가 있어요. 이 물질들은 체내에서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답니다. 두 번째, 고온에서 구운 가공육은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증가할 수 있어요. 너무 타게 굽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세 번째, 가공육을 자주 먹으면 대장암, 위암, 심지어 심장병 위험도 높아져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가공육 대신 신선한 채소, 과일, 생고기를 섭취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가공육 줄이고 건강한 선택으로 암 예방을 시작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. 안전한 식사, 건강한 삶 모두 실천해보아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